학점은행제는 학점은행이란 이름처럼 학점을 모아서 저금을 하면 일정 이상의 학점이 모였을 때 전문대 졸업이나 대학교 졸업과 같은 학력을 얻게 되는 제도입니다. 생소하게 다가오는 것과는 다르게 수능을 봐서 들어가는 일반 대학이나 인생이 바뀐다는 사이버대학, 공식 약칭은 방송대인 방통대처럼 하나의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면 편합니다. 다만 일반적인 대학을 다니기에는 환경적으로 제한이 되는 사람들을 위해 더 진행하기 쉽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때문에 진행상 차이점이 생기게 되는데 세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년이 없습니다. 학년제가 아닌 학점제로 기간과 상관없이 필요한 학점을 다 모으면 과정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1년 만에 필요한 학점을 다 모았다면 4년이 걸리는 대학 졸업 학력도 취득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대학은 그 대학의 강의를 수강하는 것으로 학점을 이수하지만 학점은행제는 강의 외에도 취득한 자격증이나 독학사 등으로 추가 학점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예전에 다녔던 학교에 졸업 혹은 중퇴한 학점이 있다면 그 학점까지 인정받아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계획에 따라서 과정이 모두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학년도 없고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도 다양하다 보니 어떤 식으로 학점을 모을지에 따라 같은 전공이어도 거의 대부분 다른 과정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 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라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나 전문 플래너를 통해 계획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학점은행제는 대학 과정이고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었다. 학력이 필요하다면 잘 계획해서 진행하도록 하자.